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1장 내가 예수 믿고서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86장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들을 때에 주님의 은혜가 우리 오늘의 삶을 온전히 덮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고 이끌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온전히 이 시간 우리가 또한 주님의 귀한 은혜의 말씀 들을 때에 말씀 전해주실 목사님 가운데에 주님께서 능력으로 더하여 주시옵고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온전히 그 말씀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함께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그 말씀 듣는 우리도 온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그 말씀을 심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순종하고 실천함으로써 온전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5장 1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정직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우리 계속 주고 있는 말씀이 신앙은 현실이다, 그리고 신앙은 삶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간혹 말하지만 종교개혁에서 마르틴 루터는 이 야고보서를 빼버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성경은 빼고 더하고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개혁하는 것은 중요한데 개혁은 어떤 한 세력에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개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절대 중요한 것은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우리의 신앙은 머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입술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머리와 입술에 있으면 그것이 삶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그러한 생명력 있는 신앙, 깨어있는 신앙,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능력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그 생명력 있는 신앙, 현실의 신앙에서 신앙인의 정직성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정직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적극적인 행동을 할 때도 있지만 소극적인 행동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적극적으로 나를 다른 사람 앞에 드러내는 것도 있고 나를 거짓으로 드러내지 않는 소극적인 것도 있는 거지요. 그러나 다 목적은 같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라. 우리가 지금 현재 지도자들에게 가장 문제 삼는 게 뭐냐면 정직성입니다. 그리고 지금 학력 위조 때문에 전 장관 그 자녀는 얼마나 긴 세월을 재판하고 또 그가 쌓아온 많은 학문의 길이 다 무효화되는 그런 현실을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정직하지 못한 이 학력의 필요성을 인정해야 되는데 정직하지 못한 권한과 이름을 도용한 거지요. 근데 이것이 어느 시대나 있다는 거예요. 로마도 우리하고 똑같은 치열함이 있다고 그랬지요. 똑같습니다. 로마도 치열하게 경쟁하고 치열하게 살다 보니까 어떤 관리나 또 기관의 장이나 심지어는 어떤 장군 이런 사람들의 인장을 도용하는 거예요. 유사하게 파거나 그거를 몰래 찍거나 해서 유사 이 문서를 만드는 거지요. 그래서 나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또 나를 광고하다 보니까 내가 나에 대해서 광고하다 보면 내가 나를 증거해 줄 수 있는 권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이름을 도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누가 나에 대해서 말하기를, 또 내가 누구의 이름으로 말하기를, 이 어휘들을 자주 사용한 거예요. 누구하고 말할 때 누가 나를 인정해 줬어? 이 말과 나 이거 잘해 하는 말하고는 좀 차이가 있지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백성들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정직성을 가져라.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정직하게 그대로 말하고 또 어떤 사실에 대해서 정직하게 말할 수 있는 그 용기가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특징이 뭐냐면 나를 광고해야 됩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 여러분들이 보았지만 서로 회당에 가면 모세의 자리에 앉으려고 서로가 다투고 나를 더 높은 상석에 앉히려고 서로가 치열한 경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능력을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알려야 되는데 내가 나를 잘한다고 해봐야 큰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이름을 도용하거나 결국은 최고의 높은 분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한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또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일을 과장하게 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그런 일이 자꾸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 사도는 여기에 대해서 엄격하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도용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다. 그리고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그러한 이용의 도구가 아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현실성 있게 예는 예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면 된다. 이거를 강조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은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큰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할 수 없다고 말하고, 할 수 있는 것은 한다고 말하고, 또 내가 이만큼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이만큼이라고 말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자꾸 여기에 대해서 과장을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녀들의 어떤 취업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인들은 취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직하게 들어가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그래야 여러분 나중에 직장을 다니면서도 내내 평안하게 다니는 거지, 지금 나를 과장해서 이것을 말을 했는데 그것이 통과되지 않는다면 심각한 거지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정직입니다. 오늘 언어부터 내 행동까지 과장을 벗어버리고 정직함으로 돌아가라. 여러분 중에 간혹 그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다른 많은 사람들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통해서 과장하는데 그럼 우리가 실패하는 거 아니냐? 내가 인정받아야 일단은 들어가서 뭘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근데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면 정직하게 가라. 그리고 우리 모든 기독인들이 이 하나님 말씀을 따른다면 사회는 바뀌고도 남는다. 지금 우리 한국의 기독교의 가장 큰 단점이 뭐예요? 설교 중에 자주 언급하는 이야기들이지만 기독인이나 기독인이 아닌 사람이나 구별됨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무장된 사람들인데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고 나가야 되는데 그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기독인다운 모든 삶의 양태가 절대 필요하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거짓을 행하지 않는 정직이다.
오늘 하루가 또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많은 사람 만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자녀도 마찬가지고, 거기에서 여러분들은 정직하게 행하라는 거예요. 나의 능력을 말할 때도 정직하게, 그리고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도 과장해서 말하지 말고 정직하게. 그것이 상대방에게 굉장히 곤란한 위치면 말을 아예 하지 말아요. 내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해가지고 그냥 상대방을 띄워놓지 말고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예요. 이것이 기독인들의 삶의 원칙입니다. 여러분들이 과도한 칭찬도 실은 죄가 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상대방에게 기분을 좋게 할 수 있지만 상대방의 판단을 흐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그 상대방을 판단하는데 정당한 판단을 방해하는 것이 죄지요. 누구를 소개할 때도 있는 그대로, 그리고 나를 말할 때도 정직한 자세 그대로 말하라. 그렇게 하려고 최대한 노력해야 돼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산다는 것이 때로는 힘이 들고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최대한으로 기독인다운 자세를 유지하려고 해야 된다. 그때에 기독인의 위력이 있는 것이고 권세가 주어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오늘 하루의 삶에서 적용시킬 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는데도 여러분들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라. 그래서 언어부터 행동까지, 자신부터 타인에 관계된 모든 문제까지 정직성을 유지하려고 하라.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라. 그때에 여러분들에게 평안이 있고 여러분들을 인정하는 사람들의 인정성이 발휘가 됩니다. 오늘 하루 시작됐습니다. 말씀대로 여러분 정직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또 한 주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정직한 언어, 정직한 행동, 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앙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회적인 문제까지 정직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게 하시고, 과장을 제거하게 하시고, 거짓도 우리가 멀리하는 용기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정직하기 위해서 기독인다운 성실성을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최대한으로 노력하게 하시고, 할 수 있는 한 우리가 열정적인 그리고 열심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정직한 삶을 유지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직성을 유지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감사예물 그리고 1000번째 올렸습니다. 감사하는 곳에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감사가 더욱더 넘치게 하시며 또 하나님 귀한 1000번째 기도 제목마다 들으셔서 응답해 주시고 간증의 입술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하나님 백성으로 신실하고 성실하며 정직한 삶을 추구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